TIGER 코리아배당다우존스 위클리 커버드 콜이에요. 현재 시장에는요, 이미 TIGER 코리아배당다우존스라는 이티에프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해당 ETF 현재 시가총액이 약 오천삼백억에 달할 정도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이티에프예요. 여기에서 이제 위클리 커버드 콜이 하나 더 생기는 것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이 주식 배당금과 이번에 커버드 콜 옵션 프리미엄 분배율 약 칠 퍼센트를 추구하는 이티에프가 탄생이 되는 겁니다. 해당 이티에프도 월배당이고요. 배당 기준은 월말입니다. 방금 말씀드렸지만 TIGER 코리아배당 다우존스에서 나오는 이 배당금 약 사 퍼센트 수준 또 사 퍼센트대 정도 될 겁니다. 그리고 추가로 옵션 프리미엄에서 연간 최대 분배 한도가 칠 퍼센트 정도 추구되고 있기 때문에 토탈해서 약 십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될 수 있습니다. 국내 커버드콜의 배당 분배금 과세 기준입니다. 이 주식 배당에서 나온 배당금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 과세가 적용되고요. 한편 옵션 프리미엄으로 나온 이 분배금은요, 이 비과세입니다.